공정에서 발표한 것 따지면 현재 우리 선관위에 대해서 국민 여러분 신뢰합니까? 라니까 신뢰한다는 게 오십 퍼센트가 안 돼요. 나는 신뢰할 수 없다는 게 사십칠 점 일 퍼센트 나왔고요. 그 뒤로 삼월 달에 발표된, 어, 우리 한국갤럽 조사에서 결과는 선관위를 신뢰한다는 게 사십삼 퍼센트밖에 안 나와요. 말이 됩니까, 여러분? 아니, 어떻게 선관위에서는 국민들의 신뢰도에 대해서 백 퍼센트 돼도 백 퍼센트 돼야 되는 정상인데 못 믿겠다는 사람이 지금 사십 퍼센트가 훨씬 넘지, 오십 퍼센트 넘지 않습니까? 이런 상태에서 무슨 대선을 해요?
맞아요.
이런 거를 우리가 주장할 게 아니라 선관위가 왜 존재해요? 선관위는 공무원들 아닙니까? 우리가 내는 세금이고, 그리고 입법부, 사법부, 행정부, 어? 로부터 독립해서 공정하게 투표 관리하라고 선관위 만들어 놨는데 이게 지금 자기들이 임금이 돼가 자기 마음대로 하고 있지 않습니까? 지금. 맞습니다. 우리가 선거 하나만 하니까요. 그래서 저는 지금 현재 국민의힘 경선 치르고 민주당 경선 치르고 있지만은 더 급한 것이 지금 바로 선거, 선거 관리를 공정하게 하는 게 더 우선이라 저는 생각해요.
맞습니다.
오늘 특히 또 사일구 혁명 기념일 아닙니까? 삼일오 부정선거 때문에 나라가 이렇게 민주화되는데 기했다면은 우리 오늘도 마찬가지로 우리 노력이 결코 헛되지 않을 것입니다. 이 주말에 바쁜데 여러분들 전부 다 시간 내가 깃발 들고 성조기 들고 태극기 들고 우리 주장하는 게 우리 이익을 위한 겁니까?
맞습니다.
오직 대한민국, 어? 올바른 공정한 선거자라고 주장한 거 아닙니까?